식물을 사랑하고 꽃을 사랑하는 꽃단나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메주콩입니다. 저는 전년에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메주콩으로 지금 메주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된장하고 간장을 빼고 있는데 올해 이제 저는 이제 직접 재배를 해서 이거를 메주콩을 만들어 보자 해서 콩을 심었어요. 세평 텃밭에 봄하고 가을 사이에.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나온 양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좀 더 콩은 좀 늦게까지 이렇게 밭에 놔둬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가을 작물 배추나 무 등을 심어야 돼서 얘를 뽑아내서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뽑았는데 그래도 튼실하게 나온 것들은 잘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게 딱 저울로 재보니까 이백오십일 그램이 나온 거예요. 근데 메주 한 덩이를 만들기에도 너무 양이 적어서 전년에 쓰던 메주콩하고 해서 합해서 오백 그램만 해서 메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좀 양이 적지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게 제가 해봤더니 아파트에서 이게 메주를 띄워서 간, 간장을 빼고 된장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전 지금 항아리가 있거든요. 지금 베란다에 현재. 잠시만요. 제가 항아리 보여드릴게요. 지금 항아리 보이시죠? 얘가 이제 된장 항아리 전년도 유월 이십삼일에 갈라서 다 넣어놨네요. 얘가 간장 항아리입니다. 두 개가 있고요. 이 내가 제가 이거 해서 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현재 지금 잘 익어가고 있고요. 제가 우선은 지금 뚜껑을 열지는 못하겠고 밤이라 이렇게 있다는 거 보여드렸어요. 근데 여기에서 또 항아리를 너무 큰 걸 만들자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그냥 한 덩이 정도 나올 정도만 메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현재. 그런데 메주를 띄우려면 한 덩이를 만드나 두 덩이를 만드나 뭐 열 덩이를 만드나 백 덩이를 만드나 그 과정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그래서 아 이거 좀 더 할까 했는데 어디 공간이 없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공간이. 그래서 우선 이 한 덩이만 올해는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메주를 처음에 만들려면 깨끗한 콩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깨끗한 걸로만 골라놨거든요. 그래서 이백오십일 그램하고 나머지 해서 오백 그램을 채웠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일반 그릇에 놓고 물에 불려야 해요. 이걸 씻어가지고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물에 불리거든요. 이렇게 씻으면 오백 그램도 꽤 되죠. 그죠? 저는 청국장도 띄울 예정인데 청국장 이제 전년에 쓰다 남은 걸로 한번 띄워보려고 합니다. 요렇게 해서 물에 씻은 다음에 여러 번 씻어낸 다음에 하루 왼종일 거의 불려야 해요. 그러면 저 콩이 오백 그램이 거의 일 킬로그램 이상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한 덩이 정도는 나오거든요, 메주가. 그래서 저랑 같이 메주 한번 만들어 보시지요.
지금 세척을 끝냈습니다. 이게 불순물이 있으면 이 물 위에 떠요. 메주에 콩에 불순물이 있거나 그러면 물에 뜨고 이제 돌 같은 거는 없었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일곱, 여덟 시간 정도 불리고 뭐 일곱, 여덟 시간도 더 불려요. 거의 한 하루를 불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불면은 이제 콩 하루 밤 사이에 그 딱딱했던 콩이 물을 먹어서 그런지 많이 불려졌죠. 지금 보시면은 콩이 상당히 많이 불렸어요. 일 킬로그램가 좀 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수분을 많이 먹었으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조금 더 한 두세 시간 더 불렸다가 이제 삶아 보려고 합니다. 메주 한 덩이긴 하지만 많은 시간과 노력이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재미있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작년부터 지금 시작을 했지만 너무 재밌어요. 그 순간순간에 그런 것들이 소소한 즐거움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즐겁게 메주 만드는 과정 보아요. 콩이 이제 그만 불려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열두 시간 이상을 불렸더니 예쁘지 않나요? 콩이 불렸니까? 저 이거 콩 불려놓은 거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불린 콩을 이제 삶아줘야 되거든요. 그 삶는 시간도 평균적으로 일곱, 여덟 시간을 삶는 거예요. 이 콩이 약간 지금 노르스름 이렇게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가 이제 약간의 초콜릿빛 나는 연하게 그런 빛이 나는 걸로 삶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에 요만한 지금 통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과정이 진짜 일 킬로그램를 하든 삼 킬로그램를 하든 뭐 백 그램을 하든 과정은 똑같기 때문에 참 더 할 걸 했으면서도 저한테는 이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지금 오백 그램을 불려놓으니까 이 정도 됐고요. 여기다가 이제 쏟아서 삶아보도록 하면은 센 불에 삶는 거예요. 센 불에 삶다 이렇게 보글보글 하면 뭔가 거품 같은 게 올라오거든요. 이게 그 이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가스불에 지금 올려놨어요. 양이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끓을 것 같아요. 제가 전년대는 삼 킬로그램를 하니까 거의 이 정도 선에서 꽉 차더라고요. 근데 엄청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넓은 면적에서 뭔가를 하는 것과 좁은 면적에서 뭔가를 하는 게 좀 다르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이게 부피가 있는데 그릇은 좁다 그러면 이렇게 저어줘야 되거든요. 한 번씩. 근데 그것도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전년대 했대. 근데 이번에는 좀 양이 적어서 좀 수월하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센 불로 하면 이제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뭔가 거품이 일어나요. 콩의 특유의 그게 있어가지고 지금 처음에 콩은 보시면 그 특유의 비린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콩나물을 삶을 때나 이렇게 보시면 뚜껑을 담고 삶잖아요. 저도 이번에는 뚜껑을 한번 처음에 끓을 때만 뚜껑을 담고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양이 얼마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보글보글 엄청 끓어 넘쳐 올랐습니다. <laughs> 지금 엄청 끓죠? 그러면 이때 불을 줄이세요. 최대한 줄여가지고 이제 삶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 위에 이렇게 불순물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는 그 콩의 껍질 있잖아요. 껍질 부분이, 그러니까 그거를 뭐 과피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콩은니까 종피라고 그러죠. 종자니까 하나의 콩은 종피를 그러니까 이렇게 둥둥 떠요. 껍질 같은 게. 이걸 골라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거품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골라내 주셔야 돼요. 얘가 이제 맛을 변형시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장인분께서는. 그래서 이런 거를 골라내 주시고 이제 약한 불로 계속 최대한 안 젓는 게 좋으세요. 콩이 뭉개지잖아요. 이렇게 자, 자꾸 너무 저어주면, 푹푹 저어주면 지금 김이 서려가지고 이런 거 껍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걷어내 주시면 되세요. 이런 거 나오죠? 지금 콩 껍질이에요. 요게. 이, 이거를 걷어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일곱, 여덟 시간을 삶는 거예요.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 삼십팔 분, 그러니까 한, 한 시 사십 분 정도 되거든요. 그럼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는 삶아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계속 옆에서 지켜보면서 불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laughs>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메주 쓰는 게 저도 전년부터 해보는데 재미는 있는데 정말 이게 이 정도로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 거예요. 최소 제가 전년에는 육 개월 만에 된장하고 간장을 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잘 말리고 이러면 정말 좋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 시중에 파는 간장, 특히 간장, 된장은 먹어보진 못했어요. 간장을 살짝 한번 맛을 봤는데 시중에 파는 간장은 비교도 할 수가 없어요. 직접 만든 거고 이래서 나중에 그 간장 받게 되면 구독자 이벤트 같은 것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꽃단나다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댓글 잘 달아주셔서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에도 한번 참여해 보세요.
지금 이렇게 이런 상태로 해가지고 계속 이제 끓여주시는 거예요. 콩이 이제 날콩이 엄청 불렸잖아요. 그게 익을 때까지. 그게 이 콩을 삶을 때 이 냄새가 굉장히 집안에 좋습니다. 저는 그것도 행복하더라고요. 그 냄새 맡는 것도. 불쾌한 냄새보단 낫잖아요. 그렇죠? 이제 콩 삶, 삶아 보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오후 여덟 시 삼십팔 분 딱 정확하게 여덟 시간을 삶으니까 지금 콩이 이런 식으로 캐러멜색을 띠죠? 약간 진한 캐러멜색을 띠거든요. 이러면 이제 이거를 체에 받치세요. 면보를 깔고 체에 받치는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 이 상태에서 면보를 깔고 남은 수분을 빼주는 거예요. 밑으로. 저기 지금 여기다 면보, 콩 삶은 거를 이 면보 위에다 붓겠습니다. 저 혼자는 또 못하니까 저희 남편이 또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시면 지금 콩이 딱, 딱 캐러멜색을 띠고 있죠? 이 선까지 삶으셔야 돼요. 음, 지금 뜨거운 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게 지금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살짝 조금 빠졌죠? 근데 저 물을 원래 버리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는 너무 조금 나와서 우선은 놔둬 볼게요. 이거를 이제 좀 식히기 전에 이제 치대 가지고 얘를 약간 그 찧어줘야 돼요. 지금 잠시만요. 면포에서 물기를 뺀 콩을 이제 놓고 지금 뜨거울 때, 지금 양이 적어서 그렇지 이게 진짜 양이 많으면 이게 쉽지 않아요. 이거 도리깨로 이렇게 살짝 찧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메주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찧어주시는 겁니다. 너무 잘게 부수지 않으셔도 되고 적당하게 부숴주시면 되세요. 지금 치대 가지고 네모나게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하나 정도 나올 거라고 딱 정확하게 하나 나왔습니다. 오백 그램으로 하니까 딱 메주 한 덩이 정도 나오네요. 이 정도 해서 이제 건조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먼저 건조하는 걸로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치대서 네모나게 만든 메주를 이렇게 지푸라기를 깔고 어떤 평평한 공간에 놓고 이제 건조하는 중이에요. 근데 이 건조하는 기간이 뭐 어떤 분은 뭐 삼, 사 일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전년에는 한 거의 이런, 이런 상태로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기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 삼 주를 말렸었거든요. 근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말리고 한 삼, 사 일 정도 해가지고 띄움의 과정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다시 지푸라기를 묶어서 이렇게 바깥에 걸어 놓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올해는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삼, 사 일 정도 이런 식으로 말렸다가 바로 띄움의 과정으로 한번 넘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메주는 이제 건조할 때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수분이 있는 면은 약간 하얗게 보이고 이렇게 이제 건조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좀 변해요, 색깔이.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셔가지고 이렇게 계속 말려 주셔야 돼요. 메주는 말리는 건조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이때 이제 그 곰팡이, 하얀 곰팡이들이 이제 이 사이에서 이제 건조가 되면서 갈라지면서 하얀 곰팡이들이 속에서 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말리는 과정 한 삼, 사 일 요렇게 말려 보겠습니다.